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on board. 안녕하세요. 하늘여행자 수지입니다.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오늘은 Flight Instrument 중에서 저번에 예전에 제가 Flight Instrument 6pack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세 가지 아이에 대해서 이 아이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설명을 할 거예요. 그 아이들은 바로 Airspeed Indicator and Altimeter and Vertical Speed Indicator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 아이를 pitot tube라고 해요. 이 아이는 static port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는 게 뭐냐면 공기가 앞에서 비행기가 이렇게 갈 때 공기가 이쪽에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래서 이 pitot은 이 공기를 막 직방으로 딱 만나기 때문에 pitot가 재는 공기의 압력은 dynamic pressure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다이내믹 하니까요. 그리고 나서 static port는 공기 중에 있는 압력을 재겠죠. 그래서 이 압력은 static pressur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압력이 있어요. Static pressure and dynamic pressure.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재서 flight instrument가 우리한테 정보를 주는 거예요. 먼저 airspeed indicator 같은 경우에는 이 dynamic pressure하고 이 static pressure의 pressure 차이, 압력 차이를 재서 우리한테 알려줘요. 당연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바람이 빨리 불면 당연히 이 아이는 빨리, 우리는 지금 빨리 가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 차이가 심하면 이 비행기는, 이 flight instrument는 아, 너 엄청나게 빨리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airspeed는 상승을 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차이가 적어진다면 이 비행기는, 우리 instrument는 아, 너 이제 slow, 천천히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airspeed가 적다고 이렇게 가리키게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아이는요, altimeter인데요. Altimeter는 우리한테 얼마나 높은 고도에서 비행을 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아이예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dynamic pressure랑은 상관이 없고 그냥 static pressure만 재서 알려줍니다. 우리 비행기가 이렇게 있다가 높은 고도로 가면 압력이 점점 점점 낮아집니다. 이걸 이용해서요, flight instrument 안에 약간 공기 balloon 같은 게 있어요. Balloon이라고 하긴 diaphragm이라고 하는데 우리 그 몸에 있는 그 폐처럼 공기를 들이마시면 이렇게 커지고 공기를 내뱉으면 이렇게 줄어드는 것처럼 flight instrument 안에 diaphragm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비행기가 고도를 높아서 높은 데로 올라가면 비행기 instrument는 아, 우리가 저기압에 있구나. 아, 저기압은 우리가 지금 고도가 높다는 얘기지 하고 높은 고도를 보여주고요. 그게 낮아지면 이 비행기 instrument는 다시 아, 우리 기압이 점점 높아지는구나. 그러니까 우리 이제 고도가 낮아지고 있구나 하고 고도가 떨어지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아이는 Vertical Speed Indicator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도 altimeter랑 같이 static port에서 받는 static pressure만을 가지고 우리한테 정보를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아까 altimeter 같은 경우에는 기압이 높아지느냐 낮아지느냐에 따라서 고도가 높아지느냐 낮아지느냐를 우리한테 그냥 straightforward하게 보여준다고 했죠. 이번에는 얼마나 빨리 이 기압이 바뀌느냐에 따라서 그 빠르기를 재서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기압이 빨리 변하면 그 고도가 빨리 바뀌는 거기 때문에 vertical speed indicator에서는 더 큰 변화를 보여주겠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기압을 아예 바꾸지 않고 비행을 하고 있다면 그냥 VASI는 0, 고도가 변하지 않고 비행하고 있다라고 Vertical Speed Indicator에는 보여주겠죠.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 Flight Instrument 아이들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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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설명을 해봤어요. 여러분이 파일럿 교육을 받으시고 그리고 파일럿 시험을 보시고 특히 이론 시험을 보시려면 이거보다 조금 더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해요. 동영상이 도움이 됐고 이해가 이제 좀 됐다면 밑에 커멘트 달아주시고요. 혹시 조금 더 아직 잘 이해가 안 가요 하시는 분은 밑에다가 커멘트 달아주시면 제가 좀 더 보충 설명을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safe flight. See you guys. Bye bye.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 escapes. Walking on a straight line through the madness. Everything around me, oh, it fades away. I can't help but wonder how it got this way. I can't help this feeling that things gotta change. Where's my happy ending? All I've been waiting for. Where's my happy ending? My happy ending.